아, 조사님들 많으시네요. 여기가 국동항입니다. 야, 가로등 밑에는 전부 다, 다 조사님들이시네. 아, 퇴근하고 지금 여덟 시 반이 넘었, 아, 여덟 시 반쯤 되는 것 같아요. 퇴근하고 열 시까지만 좀 잠깐 해보려고 왔습니다. 아, 갑오징어 잡는 조사님들 엄청나시네. 야, 위치를 못 잡겠네. 저쪽 포인트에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여기 좀 뭐 좀 잡으셨나요?
장어.
쭈꾸미랑 장어랑 고기멸이랑.
쭈꾸미요?
네, 올라오더라고요.
아, 쭈꾸미가 뭐에 잡혔어요?
이거, 이거.
아, 그거에 잡혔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아마 가물 때 같이 낚여온 것 같아요.
아, 쭈꾸미가 나왔어요?
네.
아,
저번에도 한번 나오던데.
엄청 기쁜 소식이네. 포인트는 제대로 찾아왔나 보네.
네, 여기도.
제가 안 엉키게 좀 이쪽으로 좀 던질게요.
네. 상관없어요.
제가 직장 다니면서 취미로 유튜브를 해요.
아, 진짜요?
아, 아, 그러네.
예, 액션캠 있잖아요, 지금.
아, 어, 그럼 담배 나가.
아, 고기를 좀 잡아야 되는데.
네. <laughs>
어, 페이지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아, 제 그 유튜브 name이 잔낙이에요, 잔낙.
네. 잔낙이요?
예, 잔낙.
안 나.
예.
입니다.
예, 묘도에서 토요일 날, 저번 주 토요일이죠. 이제 먼저 와서 집 구한다고 먼저 왔다가
네.
다섯 시간 동안 한 마리 잡았어요. <laughs> 갑오징어.
어,
아, 잡기 힘들.
저기 낭만포차 위치 새로 옮긴 데가 있거든요.
아, 예.
그 이대교라 해야 되나?
네.
예.
이대교 가는 길 쭉 가다 보면은 이제 바로 가는 길에 오른쪽에 낭만포차가 있고 그,
예.
그 밑에.
그 바로 한 십 미터 앞에 작은 방파제처럼 돼 있거든요.
예. 예.
거기도 좀 많이 잘 나오더라고요.
막 갈치도 잡고 뭐 사람들 많이 잡아요.
아, 그래요?
예, 거기서 좀 잘 나오더라고요.
아, 다음에는 또 거기 가서 갈치를 잡아야 되겠네.
갈치 낚시를 하시는데 삼십 초마다 한 마리씩 올리더라고요.
<laughs> 갈치를 삼십 초마다 한 번씩 올리던데.
아, 그래요?
<laughs> 예,
네, 근데 거기가 진짜 여기보다 더 잘 잡혀요.
아, 그 낭만포차 있는데 그 앞에 방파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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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낭만포차 바로 한 십 미터 앞쪽일 거예요.
조금만 더 가서 주차하시고 내려가면은 있어요.
아, 글로 가야겠네.
거기도 포인트.
근데 거기는 음, 내려가서 하기
근데 거기 좀 테트라포트여가지고.
아, 테트라포트. 밤에는 안 되겠네요, 위험해서.
근데 밤에도, 밤에 하시더라고요.
아, 갈치는 이제 밤에 해야 되니까.
네.
엄청 잘 돼.
오, 뭐냐? 오, 야, 쓰레기냐? 설마. 오,
대왕 문어.
유튜브 다.
오, 으아, 문어야, 문어, 대왕 문어.
이거 운동해요?
문어예요?
문어예요. 아,
대박. 어, 엄청 큰가 봐.
도와드릴까요?
아, 와, 이거 대박.
어, 나도 입질 왔어.
우와, 으아.
우와!
우와!
우와, 사고 쳤어.
<laughs>
우와,
대박. 여기서 이걸 잡아?
우와.
와, 진짜 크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떡해!
와,
대박이다.
우와.
와, 저 진짜 대박이다. 오,
야, 이거 어떻게 해요?
쏜다, 쏜다.
또 방귀 낀다.
우와.
와, 대박. 엄청 크다.
우와.
저 문어가 점점 컸어.
네, 처음 봤어요.
우와.
저 여기 진짜 자주 오거든요.
예.
어, 처음 봐요.
와, 이거 오늘 이게 <laughs> 대박인데요.
유튜브 각 뽑았는데요? 대박.
우와.
미쳤다, 진짜.
이야. 이게, 이게, 이게 진짜.
드라마
나도 왔어.
엄마, 이거 <laughs> 어떻게, 이거 어떻게.
우와.
아, 미쳤다.
우와. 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와. 어.
그냥 문어나 잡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진짜 엄청나.
우와. 이거 어떻게.
말이 처음 봤네요,
어, 꽉, 꽉 찼어, 꽉 찼어, 꽉 찼어.
나 불가사리였어.
내가
불가사리.
오, 오, 오. 야.
불가사리가 떨어.
어머머머, 이거 무슨, 어떻게.
어떻게 이런 걸 잡아?
트럭 생각 아니야?
야.
오오오오.
우와.
우와.
뭐 사진 한 장 찍어드릴까요?
예. 어, 지금, 어.
대박이다, 진짜.
아, 그냥 하면 될 거예요.
네.
어. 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너 왕, 광복해, 너, 너 어디가? 어.
한 번 더 찍을까요? 좀 어두운데 좀 더 뒤로.
아.
네.
이야.
와, 진짜 크다. 와, 문어.
자,
저기 그,
하나, 둘, 셋.
와, 완전 이거 감사합니다. 야, 야.
여기서 이런 거 잡히기 힘든데.
엄마, 이거 어떻게.
대박이다, 진짜. 팔 아프겠다, 저거.
저는 예정된 시간이 돼서 가야겠네요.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열 시니까. 오늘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즐거웠습니다.
예. 예, 다음에 또 시간 되면 또 이쪽으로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낚시 재밌게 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예.